시편, 시편 보겠습니다. 시편, 시편 일 절부터 몇 절 봉독하겠습니다. 오 주여, 어찌하여 주께서는 멀리서 계시며 어찌하여 고난의 때에 숨으시나이까? 악한 자가 그의 교만함 가운데 가난한 자를 박해하오니 그들로 자기들이 고난한 꾀에 빠지게 하소서. 이는 악인이 자기 마음의 욕망을 자랑하며 주께서 미워하시는 욕심 많은 자를 축복함이니이다. 악인은 자기 얼굴에 교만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찾지 않으리니 그의 모든 생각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그의 길들은 항상 고통스럽고 주의 심판은 그의 시야를 벗어나 훨씬 높이 있으니 그가 그의 모든 적들을 비웃으며 자기 마음속에 말하기를 나는 요동치 않을 것이며 나는 결코 불행에 처하지 아니하리라 하였나이다. 그의 입에는 저주와 기만과 사기가 가득하고 그의 혀 아래에는 해악과 허영이 있나이다. 그가 말들의 잠복처에 앉아 은밀한 곳에서 죄 없는 사람을 죽이며 그의 눈은 가난한 자를 은밀히 보나이다. 그가 자기 굴에 있는 사자같이 몰래 숨어 기다리며 가난한 자를 잡으려고 숨어 기다리다가 가난한 자를 잡아 자기 그물 안으로 그를 끌어넣나이다. 그가 웅크리고 자신을 낮추니 이는 그의 강한 자들로 인하여 가난한 자들이 쓰러지게 하, 아, 쓰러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그가 자기 마음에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잊으셨고 그의 얼굴을 숨기시나니 결코 그것을 보지 아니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아, 이 다윗이 쓴 시편, 그리고 다윗의 기도는 거의 대부분이 고난 가운데 한 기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뿐만 아니라 아, 시편 십삼 편을 보게 돼도 아, 참, 오 주여 언제까지 나를 잊으려 하시나이까. 시편 십삼 편 일 절을 보면 영원히 하시려나이까. 언제까지 주께서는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려 하시나이까. 아, 이렇게 아, 참 막막하게 아, 참 탄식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또 삼십 편 칠 절에 봐도 또 하나님의 얼굴을 숨긴 장면이 나오는데 삼십 편 칠 절에 봐도 주여 주께서 주의 은총으로 내 산을 굳게 서게 하셨으나 주께서 주의 얼굴을 숨기셨으므로 내가 번민하였나이다. 그러니까 뭐 고통스러울 때도 그렇고 괜찮을 때도 그렇고 주님이 얼굴을 숨기니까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 산이 굳게 서는데도 하나님이 얼굴을 숨기니까 참 이거야말로 아, 참 번민하게 된다. 이렇게 고백했고, 또 사십사 편 이십사 절에 보면 사십사 편 이십사 절에 봐도 아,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가리시며 우리의 고난과 압제를 잊으시나이까. 잊으시나이까.
아, 참 이런 기도를 합니다. 아, 다윗 때뿐만 아니라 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집트에 종살이 할 때 그들은 엄청난 고난을 받았습니다. 만약 그들이 거기서 고난을 받지 않고 대우를 잘 받았다면 평생을 이집트에서 종살이 하다가 끝났을 겁니다. 참 많은 사람들이 미국에 옵니다. 참 오면 참 좋죠. 날씨도 좋고 참 풍부하고 아, 참 환경도 좋고 그렇게 보이는데 아, 결국 지나다 보면은 고난을 받습니다. 크리스천들까지도 고난을 받고 고통 속에서 내가 왜 왔는가 이렇게 탄식할 때가 많이 있죠. 결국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곳이 바로 살 곳이 아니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아, 그러기 위해서 때로는 얼굴을 가리고 고난 속에 아, 집어넣습니다. 예? 아, 그러나 그 고난이 극할 때 기도해도 아무 대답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잠잠합니다. 어? 그 고난이 완전히 밑바닥까지 내려가서 진정으로 하나님을 찾을 때, 예, 그럴 때 하나님의 손길이 옵니다. 그 신명기에 보면은 하나님의 손이 우리 아래에 있도다. 마지막으로 떨어져서 밑바닥을 칠 때 거기에서 받아주신다. 마치 독수리가 새끼를 훈련시킬 때 아, 날개 업어서 날아가다가 높은 창공에서 떨어뜨려서 그가 막 거의 땅에 떨어지기 직전까지 갔을 때 아, 다시 내려가서 날개로 받아 올린다고 그러죠. 아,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들은 아, 옛날 구약시대도 그렇고 신약시대도 그렇고 아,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곳이 살 곳이 아니다 하는 것을 아, 가르쳐 주기 위해서 이렇게 고난의 때에 숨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우리 교회 성도들 봐도 그렇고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다 누구나 다 겪는 것을 우리가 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참, 그 제자들이 배를 타고 호수 저편으로 가다가 풍랑을 만났을 때, 막 거의 죽게 됐을 때 주님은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주님은 주무시고 계셨는데 그들이 하다 안 되니까 할 수 없이 주님을 깨웠다고 복음서에 나옵니다. 아, 주님을 깨울 때까지 주님께서는 기다립니다. 왜냐하면 전심으로 주님을 찾을 때 그때 주님이 만나, 주님을, 주님을 만나 주셔야만 정말 주님인 것을 알지. 아, 적당한 때 적당하게 부르셔가지고서는 그때 주님이 나타나셔도 결국은 또 똑같이 되는 거죠. 아, 그렇기 때문에 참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고 이 다윗은 분명하게 고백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고난받는 것 중에서 정말 가장 여러 가지 문제가 더 많지만, 뭐 병이 걸려도 고난이고 그렇지만은 참 물질적으로 먹을 게 없고 입을 게 없을 때 정말 남에게 손을 못 벌리고 특히 미국 땅에 이민 와가지고 그렇게 될 때 정말 이민자들의 고난은 아마 그 물질이 없을 때, 먹고 살 길이 막막할 때, payment를 못해서 쫓겨날 때, 아, 이럴 때가 아마 가장 아, 참 큰 고난 중에 하나일 겁니다. 크리스찬들일지라도.
아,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면은 악인이 나오고 또 아, 그 가난한 자가 나옵니다. 아, 가난한 자. 결국 세상 사람들이 박해를 하는 거죠. 아, 그래서 이 대부분 아, 믿지 않은 사람들 보게 되면은 아, 하나님이 계시면 왜 이렇게 세상이 약할까? 아, 그들은 어떻게 착각하는가 하면 지금 이 세상을 하나님이 다스리고 있다. 사실은 세상 임금 마귀가 지금 이 땅을 통치하고 있는데 이걸 알 수가 없지요. 이걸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 고난을 받을 때 그들이 고난 속에서 결국은 부르짖고 죽기 직전에 아, 하나님을 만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만약에 그런 고난이 없다면, 이 세상에 통치자 마귀가 없다면 사람들이 여기서 그럭저럭 살다가 다 지옥으로 떨어질 겁니다. 악인은 가난한 의인들을 이렇게 괴롭히지만 결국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고, 구원받은 사람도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갈 수가 있고, 아, 그래서 결국 아, 이집트를 빠져나와서 홍해를 가르는 그런 기적을 볼 수가 있고, 반석에서 물이 나는 기적을 볼 수가 있고, 메추라기와 만나가 떨어지는 그런 경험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아직까지도 아, 구원은 받았지만은 그저 홍해를 건너지도 못하고 거기서 그냥 불평불만하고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나면 결국 그들도 아, 깨닫게 되고 그 홍해를 건너게 될 것이고, 또 광야를 통해서 천국까지 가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다윗이 부르짖는 이 기도는 아, 이스라엘 민족이 부르짖는 기도요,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고난 가운데 부르짖는 기도요. 그리고 교리적으로는 결국 악인 이렇게 나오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들이 참 아, 하나님을 죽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고 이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리라. 그래서 히틀러 치하에서 육백만이 참 죽임을 당하는 고난을 겪었고, 그 당시에도 그들은 재산을 몰수당해서 갑자기 잘 살던 유대인들이 다 가난한 그냥 신세가 됐고, 게토에서 사는 신세가 됐고, 거기서 그냥 뭐 얼마나 고통을 받았는지 참 음식이 땅에 흘려지면은 그걸 핥아먹을 정도로 아 그렇게 됐고, 참 옛날에 아 로마가 쳐들어왔을 때는 아 이 사람들이 아이를 삶아 먹기도 하고, 또 옛날 아 유다 왕이 아 참 아 이스라엘 나라에도 아 구약 시대에도 그들이 어려울 때 아이를 삶아 먹는 일이 일어났죠. 이렇게 고난을 받았습니다. 대표, 대표적으로 고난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레미야 삼십 장 칠 절에 보면은 야곱의 고난의 때가 나옵니다. 예레미야 삼십 장 칠 절에 보면은 이것은 뭔가 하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환란 때에 적그리스도를 통해서 아, 그들이 최후의 고난을 받을 것. 그때는 십사만 사천 명은 다 죽임당합니다. 그러니 뭐 히틀러 치하보다는 뭐 엄청나게 더 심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게 야곱의 고난의 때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때 바벨론에 대한 얘기지만 이게 큰 바벨론에 의해서 앞으로 고난을 받을 것이다. 이것을 얘기했는데 삼십 장 칠 절 보면은 슬프도다. 그날이 크므로 어떤 때도 그와 같지 않나니 그날은 야곱의 고난의 때라. 그러나 그는 그 고난에서 구원을 받으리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네 목에서 그의 멍에를 꺾고 네 결박을 끊으리니 타국인이 다시는 그로 하여금 그들을 섬기게 하지 아니할 것이며 오히려 그들로 주 그들의 하나님과 내가 그들에게 일으킨 그들의 왕 다윗을 섬기게 하리라. 그들이 고난을 겪고 결국 어, 회개할 때에 아, 결국은 아, 타국인이 아, 그들을 섬기지, 아, 섬기지 못하게 하고 오히려 다른 민족들이 다윗을, 왕 다윗을 섬기게 할 것이다. 이게 에스겔서 삼십칠 장에 보면은 아, 다윗이 왕이 될 것이라고 되어 있어요. 다윗이 왕이 될 것이다. 에? 예수님께서 이 야곱의 고난의 때에 대해서 미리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그 성전에 그 돌이 돌 하나 남지 않고 무너뜨리라 그러시면서 세상 끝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환난에 대해서 말씀했죠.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리니 읽는 자는 깨달으라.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들로 도망하라. 지붕 위에 있는 사람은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고 들에 있는 사람은 자기 옷을 가지러 돌아가지 말라. 그 날들에는 아이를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 있으리라. 너희는 피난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때 대환란이 있으리니 그와 같은 것은 세상이 시작된 이후로 지금까지 없었으며 또 결코 없을 것이기 때문이라. 만일 그날들이 단축되지 아니하면 어떤 육체도 구원받지 못하리라. 그러나 택함 받은 사람들을 위하여, 이거 유대인들이죠. 그날들이 단축될 것이라. 그러니까 칠 년 환란이 이게 꼭 칠 년이 아니죠. 단축될 겁니다. 몇 년이 단축될지 모르고 몇 달이 단축될지 모르지만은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교리적으로 보면은 이 대환란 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또 가난해집니다. 이 차 대전 때 히틀러에서 재산을 완전히 하루아침에 몰수당했을 때 그들이 거지가 됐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 가난한 자 그럴 때는 환란 때 이스라엘 민족들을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도 그 부자와 그 거지 나사로를 비유했죠. 아, 악한 부자, 참 정말 아, 그 가난한 자를 도와주지 않았던 악한 부자는 지옥으로 갔고, 아, 나사로는 가난했지만 의인이었기 때문에 그는 아브라함의 품으로 갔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에도 의미가 있습니다. 자, 야곱의 아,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에게 편지한 야고보서에 보게 되면은 여기에서도 아, 그 아, 말씀이 들어있어요. 가난한 자에 대한 말이 나옵니다.
오 장 일 절 보게 되면은 부자들에 대한 경고가 나옵니다. 이제 오라 너희 부자들이여, 너희에게 닥칠 재난으로 인하여 울고 통곡하라. 너희의 재물은 썩었고 너희의 의복은 좀먹었으며 너희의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것들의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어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마지막 날들을 위한 재물을 쌓았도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일꾼들에게 속임수로 주지 않은 품삯이 소리지르며 추수꾼들의 울부짖음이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너희는 땅에서 쾌락 가운데 살며 방탕하였도다. 너희가 사륙의 날처럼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너희가 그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분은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부자에 대한 경고가 나옵니다. 이 신약시대는 어떻습니까? 이 야고보서도 열두 지파에 한 편지이기 때문에 아, 이것은 교리적으로 환란시대에 많이 적용이 됩니다. 이스라엘 열두 지파입니다. 이거는. 아, 이 마지막 때 주님께서 아, 사도 요한에게 나타나셔서 라오디게 교회 선지자에게 편지할 때 너희가 부유하다, 부족한 것이 없다, 그렇지만은 너희 헐벗고 가난한 것을 비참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 신약시대에는 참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사업의 축복을 받고 물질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가지고 나를 위해서 쓰고 사치하게 된다면 아, 하나님께서 책망하시겠죠. 선한 일을 넘치게 하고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아, 재물을 여기 쌓아두지 말라, 이렇게 얘기했죠. 아, 그렇기 때문에 아, 우리는 이, 이 시편 말씀을 통해서 이 참 주님께서 때로는 우리에게 얼굴을 숨기는 것은 아, 정말 이 땅에 소망을 두지 않고 주님이 완전히 회복할 때 새하늘과 새 땅이 될 때까지 끝까지 인내하고 그 소망의 닻을 아, 들어 올리지 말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깊이 받고 있으라고 그냥 고난 가운데 주님을 부르짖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아, 고난이 없으면은 하나님한테 간절한 기도를 하지 않습니다. 음? 뭐가 잘 되고 그러면 벌써 기도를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하나님께서 연단을 시키고 주님 앞에도 가까이 나갈 수 있게 하시고 고난을 통해서 그 통로를 통해서 진짜 주님과 만남이 있게 하는 아, 이러한 것. 정말 이 세상에서 참 옛날 믿기 전에 종살이 할 때처럼 구걸하지 않고 사람에게 구걸하지 않고 아, 정말 아, 이렇게 아, 치사하게 살지 않고 내가 먹을 게 없어도 정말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심정으로 주님 앞에 매달리는 아, 이러한 삶이 되는 거죠. 옛날 제자들이 그냥 고기를 잡으려는데 한 마리도 못 잡고 밤새도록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어? 주님은 못 잡을 때까지 끝까지 기다렸어요. 끝까지 기다렸어요. 그러다가 결국은 완전히 포기했을 때 깊은 곳에 던져라. 그때 많이 잡았습니다. 그때 베드로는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소서 그랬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 성도들이 시험에 들어가지고 이렇게 있을 때 보면은 때로는 가만 내버려 둬야 됩니다. 가만히 내버려 두면은 그 깊이 들어가다가 결국은 그 바닥을, 바닥을 치게 되면 그때 주님을 아, 찾게 되고 결국 거기 계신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아, 우리가 기도하지만은 결국은 아, 인간적으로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이게 아니라 기도해 주면은 그 시험의 깊은 구렁 속에 그 밑바닥에서 주님을 만나게 되고 구원을 받게 되고 확신을 갖게 되고 이제는 그렇게 어린애처럼 아, 되지 않습니다. 아, 그러므로 우리는 아, 참 어려움 가운데 성도를 위해서 그들이 끝까지 모든 것을 참으며 주님을 부르짖으며 그렇게 되다가 결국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주님은 그들에게 은혜를 내려주옵소서. 주님, 저들을 만나 주옵소서. 아, 지금 저들이 주님의 얼굴을 보지 못해서 그렇지만 그러나 고난 가운데서 시험 가운데서 아, 저들이 결국은 아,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달라고 오늘 아침에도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스라엘 민족들 이집트에서 고난 가운데 부르짖을 때 고난 가운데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기도할 때 주님이 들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도 아버지 구원받지 못한 자들이 고난 가운데 주님을 만나는 일을 봅니다. 또 구원받은 사람들도 시험에 들고 고난 가운데 주님을 만나서 더 성숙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을 봅니다. 특별히 이 시간에 간구하는 것은 이 온누리 복음교회에 속한 아버지 우리 지체들 가운데 참 영적으로 육적으로 고난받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몸이 연약하고 물질이 없고 또 아버지 이곳에 비자가 없고 아버지 또한 여러 가지 공경 속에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시험에 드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윗도 고난 가운데 기도할 때 주님을 확실히 만났고 아버지 이스라엘 민족들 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고난 가운데 주님을 만난 것처럼 주님은 저 고난 저쪽 건너편에서 저들 모두를 기다리고 있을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어려움 가운데 기도할 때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갈 때 결국 주님의 손길을 만나게 하시고 주님의 품에 안길 수 있도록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은혜를 내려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기도의 무릎을 꿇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그러므로 이 세상이 어떤 세상인지 깨닫고 이곳이 살만한 곳이 아니며 주님이 오실 때 비로소 아버지 회복되는 것을 깨달으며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하며 또 고난 가운데 있는 다른 성도들을 위하여 함께 서로 기도해 주므로 말미암아 사랑이 서로 교차되면서 성령 안에서 아버지 매는 줄로 두껍게 하나가 되는 모든 지체들이 될 때에 아버지 이곳에 주님이 구원받는 사람들을 도와주시며 또 바른 말씀으로 찾고 있는 목마른 사슴 같은 사람들을 더해주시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제단에 나와서 무릎 꿇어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을 주시고, 아버지 그럴 때 많은 사람이 무릎을 꿇고 첫 시간에 주님 앞에 드림으로 아버지 첫 시간 새벽에 만나가 떨어졌고 메추라기가 떨어졌고 반석이 아버지 하나님에서 물이 나왔고 홍해가 새벽에 열린 것처럼 아버지 그러한 놀라운 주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울수록 기도하는 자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